안녕하세요. 66사이즈 그리고 통통이 여러분들의 옷친구 물결입니다. 오늘은 차갑게 다가올 계절, 가을을 맞이한 룩북을 준비했어요. 영상 시작에 앞서 그동안 보여드렸던 룩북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이런 말을 많이 남겨주셨어요. 운동하셨나요? 저랑 비슷한 몸무게인데 전혀 그렇게 안 보이세요. 55kg 같으세요. 살이 안 찐 것 같으세요. 통통하지 않아요. 저와 비슷한 몸무게인데 몸이 달라서 더 위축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도 여러분들과 비슷한 사람이라고 보여드리고 싶어서 간편한 옷차림을 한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립니다. 많이 고민하고 올리는 영상인데 66사이즈 그리고 통통한 체형으로 옷 입는 것에 고민이 많은 분들을 위한 영상을 만드는 사람으로서 여러분들과 더 가까이서 함께하고 싶었어요. 비슷한 몸 실루엣이라도 어떻게 옷을 입느냐, 그리고 얼마만큼의 자신감을 가지고 옷을 입냐에 따라 엄청나게 달라질 수 있다는 것 보여드릴게요. 그럼 오늘의 룩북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새틴 소재의 화이트 블라우스에 카키색 와이드 슬랙스를 매치했어요. 깔끔하고 단순한 블라우스의 단추를 열어 시원하면서도 독특하게 연출했습니다. 두 번째 룩은 가을의 컬러, 베이지와 브라운을 적절하게 매치한 룩이에요. 베이직한 체크 자켓과 실키한 소재의 찰랑이는 스커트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세 번째 룩은 블랙 dot 체크, 반반 디테일의 자켓에 빈티지한 컬러감의 와이드 진을 매치했습니다. 넓은 밑단은 한두 번 접어주어 핏을 살려주었어요. 네 번째 룩은 은은한 로즈 컬러로 몸매 실루엣을 드러내는 플라워 원피스를 입어주었고 그 위에 블랙 라이더 자켓을 매치해 언밸런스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살려보았습니다. 다섯 번째 룩은 zebra 패턴의 맨투맨에 베이지 컬러의 레더 버킷햇과 앵클 부츠를 매치해 가을의 느낌, 특히 시크한 느낌의 룩을 연출했습니다.
여섯 번째는 올 한 해 꾸준히 유행하는 퍼프 그리고 스모크 디테일이 한껏 담긴 블라우스에 블랙 부츠컷 팬츠를 매치해주었고 블랙 컬러의 팔각모를 착용해 세련된 느낌을 더 주었습니다. 일곱 번째는 층층이 포인트가 되어 있는 화이트 레이스 스커트에 블랙 컬러의 상의를 매치해주어 시크한 느낌과 러블리한 느낌이 공존한 룩을 완성했습니다. 지금까지 다가올 가을의 룩북 영상이었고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